거의 뭐 일 인을 위한 강의가 아닌가.
<laughs>
자, 일단은 이거 솔직히 이십팔 번부터 보면 되겠죠?
네.
이십팔? 이게 확통만 촬영을 하면은 너무 좀 금방 이게 끝나갖고서 막 영상 길이가 한 십 분 이렇게 되잖아.
네.
그래갖고서 길게 풀이를 늘리고 싶은데 늘릴 수가 없습니다. 네, 좀 속상해요.
음.
이십팔이 제일 어려웠던 문제 같은데
음.
뭐 대충 이렇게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에이비씨한테 나눠줄 때 아래 규칙을 만족시켜라. 그래서 사실 뭐, 아, 뭐 전형적인 중복조합이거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꽤 어렵다고 나는 생각을 했거든. 이게 생각하기가 쉽지 않겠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A랑 B랑 한 장 이상 받는다. 뭐 이건 괜찮죠. 근데 얘 못 받는다? 이거는 그냥 얘가 그 제약 조건이 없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
음.
사실 음화정인 거니까, 그지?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얘네들한테 먼저 주고 시작을 하자니 그 나의 목소리가 들려 딱 그 장면이었지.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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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렸습니다, 진짜.
그지? <laughs> 여기 A. <laughs>
저한테 막 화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걸 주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막 그지, 들려야지.
<laughs>
그러니까 A를 주고 막 섞, 섞다가 B가 들어가는 경우와 B를 주고 막 섞다가 A가 들어가는 경우는 사실 어때?
같은 경우.
사실 같은 경우죠. 근데 마치 뭐처럼 간주되니까 다른 경우처럼 간주되니까 이런 식으로 미리 주고 시작하면 안 되죠.
다른
그러니까 중복조합에서 미리 줘도 된다라는 것은 같은 물건들끼리일 때 미리 하나씩 준 다음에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이게 된다는 거지. 물건 종류가 다른 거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음.
그래서 뭐 일단 제약 조건이 이게 한 개 이상 받는다, 얘도 한 개 이상 받는다, 얘는 뭐 그냥 아무 조건 없다. 근데 나 조건은 A가 받는 색 종류가 세 개 이하이다. 그러니까 네 개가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A가 한 개냐 두 개냐 세 개냐 뭐 이 정도로 나눌까 생각을 했는데 한 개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두 개, 세 개부터는 너무 이제 얘가 선을 넘지.
팔 팔.
그래서 뭐 여섯 건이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일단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보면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에이치 삼 곱하기 삼 에이치 삼 이건 그냥 할 수 있죠.
네.
그럼 십, 십, 삼, 삼이니까 구백 나오지.
예.
이, 이 순간 여섯 건임을 어느 정도 확신했습니다. 왜냐면 답이 칠백 몇십이니까 여섯 건이 훨씬 개수가 적은 거니까. 그지?
음.
그래서 어, 여섯 건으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일단 여섯 건이 꽤 많잖아, 경우가. 그래서 하나씩 좀 요약을 해봤어. 안 되는 경우가 일 번 A가 몇이다? 영이다.
음.
한 개 이상 받는다 그랬으니까. 이 번 B가 몇이다?
영이다.
영이다. 삼 번 A가 몇이다?
영이 사다.
사다. 이렇게 세 개가 안 되는 전체 아니야? 그러니까 이 세 집합의 이걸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세 개의 무슨 집합을 구하는 거예요, 결국은?
맞아요. 교집합 구하는 거예요.
아니죠.
이게 아니잖아요.
하나만 안 돼도 안 되는 거잖아.
하나만 안 돼도 안 되는 거다.
그지? 그러니까 합집합을 구하는 거죠, 이거는 결국.
아, 합집합을 구하는 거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합집합을 구하려면 조금 어지러울 수 있는데 이게 좀 보였어. 여기 절대 교집합이 없는 애가 하나 있어요. 누구랑 누구?
A 영이랑 A 사.
그지? X랑 Z는 그 절대로 합, 교집합이 없잖아.
음,
그러니까 저 X, Y, Z를 포함관계로 벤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해보면 결국은 이렇단 얘기거든.
그렇죠.
그지? 그래서 아, 얘랑 얘랑 얘를 더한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뭐 하면 되겠다. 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엔엑스와 엔와이와 엔제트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 X교 Y와 Y교 Z를 구해서 이 세 개의 합에서 이 두 개의 합을 뭐하면 빼면 되지 않을까. 혹시 같은 방법으로 풀었나요?
저는 일단 구백까지 똑같은데요.
음.
그 엑스와이제트에서 엑스와이에 대한 여사건을 먼저 뺐어요.
음. X, 그러니까 X와 Y인 경우.
그러니까 그러니까 A가 영인 경우, B가 영인 경우, A, B가 영인 경우를 해갖고 먼저 구한 다음에 어차피 네 개 받잖아요.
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결국은 이만큼을 뺐다는 거네.
그쵸? 그리고 그 A가 네 개 받고 받을 때는 무조건 빨판 오 보잖아요.
그지? 인 경우. 그렇지?
근데 그리고 B가 노란색 하나 받을 때 곱하기 이. 왜냐면 보라색도 하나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나머지를 두, 두, 나머지를 돌렸어요.
잠깐, 잠깐, 잠깐. B가 노란색 하나 받을 때,
그 중복조합. 그러니까 A한테 네 개를 다 주면 B는 C,
어. B가, 아, B가 영인 건 이미 뺐으니까 B가 일 이상인 거를, 오, 그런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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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B가 C냐 D냐 해갖고
오, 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렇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갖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엔엑스는 A가 영인 거지.
네,
그럼 당연히 모든 애들이 다 비씨한테만 몰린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에이치 삼 곱하기 이 에이치 삼이죠.
네.
그럼 얘가 사고 얘가 몇이죠?
삼이요, 사요, 이십사.
사, 사, 육십사네요. 자, B가 영인 거는 A가 영인 거랑 완벽하게 똑같죠?
똑같.
육십사. 자, A가 사인 거는 A 들어가야 돼.
B
B 들어가야 돼. C와 D도 최소한 몇 개씩은 들어가야 돼.
하나씩은 들어.
그러면 이제 자유롭죠. 그럼 삼 에이치 이 곱하기 삼 에이치 이죠.
맞나요? 그러면 계산해주면 삼십, 그치, 삼십육 맞죠?
네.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그 다음 X교 Y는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 몇 개?
한 개.
한 개. Y교 Z는 B가 영이고 그럼 B 없다 치고 A가 사이고 그럼 똑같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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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두 개 두 개 남았지.
음. 음.
근데 에이씨한테만 줘야 되잖아.
네. 이, 이,
이에이치 곱하기 이에이치 그럼 아홉 개죠.
네. 네.
맞죠?
네. 네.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십이잖아.
네.
그럼 빼면 이십육이잖아.
네.
그럼 백이십팔에다가 이십육 더하면 백오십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칠백사십육 이렇게
와. Damn.
이런 느낌?
예. 어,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좀 깔끔하지 않나.
예.
그래서 나쁘지 않았다, 이 정도면.
예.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하하, 이십구 번. 좀 속상해, 이십구 번 문제 너무.
<laughs> 이백삼십, 이백삼십.
음, 가연이 보고 있니?
<laughs> 이래갖고 안 보는 거 아니에요?
아, 자, 봅시다.
<laughs>
A가 이, 삼, 사 이고요.
네.
B가 이랑 삼인데 이게 결론적으로 A 부분집합 여덟 개 중에 하나 고르고 B 부분집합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른 다음에 두 개의 뭐를 구한다?
하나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기록할 건데 뭐 말을 어렵게 놨어요. 그 기록한 수가 몇이다?
한 개다.
일이다. 결국 교집합이 한 개다.
한 개다.
그러면은 사실 그냥 다 써볼까요?
오, 저 다 썼어요.
아, 다 쓰는 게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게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괜히 하는 거보다 다 쓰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이렇게 되죠.
네.
그 다음 밑에 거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전체는 팔 곱하기 사니까
어, 사는 어디서 나? 아, 저 사, 사,
삼십이 분의 여기서 하나 뽑고 여-, 아, 그렇지. 너 왜 있니? 이, 삼이죠.
<laughs> 이, 삼, 이, 삼.
이, 삼. 이렇게. 그래서 삼십이 분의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얘로 볼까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얘는 이 있는 거 모조리 고르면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더하기 됐나요? 얘도 삼 있는 거 모조리 다 고르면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렇게 되겠죠?
네.
얘는 이, 삼이 공통되게 없는 애. 아니, 공통되게 있지 않은 애. 그러니까 같이 있는 애를 빼 일단.
음.
그지? 그 다음 이, 삼이 없는 애 빼.
저, 저, 이,
이렇게 여기 이, 삼 같이 있는 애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남은 애들은 이 또는 삼 하나만 있는 거잖아. 몇 개?
네. 네 개.
네, 이렇게 되죠. 그지? 그러면 결국 계산했을 때 십이니까 팔분의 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뭐 이제 끝났죠. 사실 어, 만 오천삼백육십 번 반복이라는 워딩이 보이는 순간 이건 뭐다?
B.
이항분포 이거 콤마 팔분의 삼인데 정말 다행히도 그냥 순수하게 뭐를 확률 변수로 놓으라 그랬어? 횟수를 확률 변수로 놓으라 그랬지.
네.
그러니까 거기서 다루고 있는 확률 변수 x가 실제로 그냥 그러니까 x로 지정하면 걔가 그냥 이항분포를 따르는 거지. 이거 x가 내 대상이다.
오백, 오천팔백팔십.
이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 시행 횟수가 꽤 크기도 하고 옆에 대놓고 표준정규 분포표가 주어져 있는 걸 봐선 뭘로 바꿔갖고?
M, N.
정규 분포로 바꿔갖고 작년 구모랑 똑같죠.
네.
좀 작년 구모랑 비슷한 번호 때 비슷한 문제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두 개 곱하면은 팔, 일, 칠, 구, 이, 영 에다 삼 곱하면 오, 칠, 육, 공, 콤마.
육십.
이거 안 곱해갖고서 그치. 계산 실수한 친구도 있어갖고 삼을 안 곱해갖고 에이.
아이, 허, 허허수. 에헤이. 아니,
그 다음에 이 오, 칠, 육, 공에다가 팔분의 오를 또 곱해주시면은 분산이 나오죠.
육십 제곱이네, 육십 제곱.
그러면은 그치 삼십, 아니 삼천육백이 나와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P Z가 벌써 웃기냐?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고, 그럼 뭐 이거 그래야 되나요? 그냥 당연히 이 부분이니까 영 점 오에서 저 영, 이에 해당하는 영 점 사칠칠을 빼면 영 점 영이삼이 나오고, 초등학교
왜 그러세요?
라고 할 뻔 하면
<laughs> 저는, 저는 아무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하면 이십삼이 나오죠. 이십삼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 가연이 화이팅.
음.
자, 그 다음 삼십 번 봅시다. 삼십 번은 약간 그 내가 엠비티아이 N이잖아.
네.
그래서 약간 그 망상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귤이 너무 뜬금없지 않나요? 귤을 주는 게 왜, 왜 들어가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좀 해봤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합리적 의심을 했어. 이건 입시 비리와 관련된 문제다.
Q?
그래서 출제자가 이제 지인한테 귤이 들어간 문제가 있으면 답이 팔십이야. 이렇게.
우와.
아, 그치. 어.
오.
아, 왜냐면 귤이 너무 뜬금없잖아.
그렇네.
그지? 그래서 와, 이거는 약간 음, 헛소리였습니다.
합리적이네요, 선생님.
근데 합리적이지 않나요? 뭔가 오, 그럴 법하겠다. 이제 지인한테 그 귤을 이렇게 먹는 문제가 나온다면 답이 팔십이다. 야, 이 정도만 흘려놓는 거지.
어.
근데 이게 수능이 아니기 때문에 아, 아쉽게도 의미가 없었다는 거.
아, 그 이번에 그 조종식 사건 터지면서 아니 아니 그런 일 그런 게 아니 터지면서 평가원 직원들을 싹 갈았대요.
음. 어, 어, 어. 아, 갈았다고?
그래 그래서 그 난이도 조절을 잘못한 거래요. 영어랑 수학 이런 거.
아, 그래?
어. 저희 그 아, 걔, 걔가 말해줬어요. 그 출제위원 한번 갔다 오신 분이.
아, 어, 그래?
예, 그래서 그렇대요.
어, 아무튼 그렇구만.
어, 근데 이거 비밀인데 약간. <laughs> 어, 나 이거 큰일 났다.
몰라? 핫이슈 몰라 그냥.
큰일 났다. <laughs> 아, 이거 비밀인가 했는데.
아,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볼게요. 아, 지금 이문 이거 풀어 풀었지?
아니요?
아, 못 풀었. 아, 시간 없어 못 풀었지.
네.
아, 별로 안 어려운데. 자, 봐봐. 지금 A가 일, 팔이 있는데 하나를 고른대.
네.
그래서 카드에 적힌 숫자가 팔이면은 카드를 바닥에 내, 내려놓는다. 이런 얘기죠.
네.
그 다음 B도 이렇게 있는데 하나를 뽑았을 때 n 이하면 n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그럼 바닥에 내려놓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 다음에 어, 아래 규칙에 따라 귤을 받는데 갑자기 귤이 왜 나온지 모르겠어. 뭐 게임에 이긴다 이런 것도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귤을 받는다고 하니까 맛있겠구만. 자, 아무튼 봅시다. 그래서 첫, 첫 번째 조건을 보면은 카드를 둘 다 내려놨다면 어떤 사람이?
그
큰 사람이 받는다. 뭐 이건 지극히 상식적이죠. 그런데 만약에 카드를 한 사람만 내려놨잖아. 그럼 밑줄 쳐져 있죠? 내리지 놓지 않은 사람한테 귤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만약에 둘 다 안 내려놓으면 아무도 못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문- 문제도 어려워요. 무슨 말을 헷갈리게 하나.
아, 그 약간 뭐 그렇기는 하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둘 다 내려놓잖아.
네.
잘 생각해봐. 저 A는 내려놓는 게 일이면 안 내려놓는다. 팔이면 내려놓는다.
그냥
그럼 A가 내려놓잖아. 그럼 B가 내려놨을 때 B가 A를 이길 방법이 없지 않나요?
큰 소리.
큰, 큰 여기 팔보다 큰 수가 없잖아.
아, A가 팔 내려놨을 때?
아니, 일은 애초에 내려놓질 않아. 팔을 골랐을 때만 내려놓는다 그랬어.
아, 그렇네.
그지? 그러니까 A가 내려놨잖아.
어?
그럼 B가 뭘 내려놓더라도 내려놓기만 하면 무조건 누가 이기는 거야?
못 이겨요.
A가 이기는 거예요.
A, A가 이겨요.
그지? 그러면은 A가 이길 확률이 지금 P라 그랬고 B가 이길 확률이 Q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한번 구해봅시다.
이, 이,
자, 그럼 A가 이기려면 이 경우라면 A가 안 내려놓고 B가 내려놓으면 무조건 A승.
네.
그지? 근데 A가 만약에 내려놨잖아? 근데 B도 내려놓으면
무조건 A지.
A승. 근데 B가 안 내려놓으면 B승이지.
네.
그지? 그럼 이제 남은 게 엑스오랑 엑스엑스가 남았는데 엑스엑스는 빅이지.
네.
그러니까 사실 너무나, 그러니까 아니 오엑스랑 엑스엑스가 남았잖아. 근데 엑스엑스는 둘 다 안 내려놓으면 빅이잖아.
네.
그러니까 당연히 상식적으로 이게 오엑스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는 내려놓는다고 X는 안 내려놓는다 를 언급하는 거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삼, 사, 오, 육, 칠이 있지만 사실 어떤 의미를 지니지 않습니다.
어...
저게 승리한테 영향을, 좀 위험한 발언이구만. 승리하는데 <laughs> 영향을 <laughs> 아, 어.
이거는 자- 이거 이거는 이거는 자르죠. 이거는 자르죠. 이거 이거는 이거 자르죠.
아, 승, 자, 아무튼 <laughs> 아무튼 이기는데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거야.
<laughs> 피처리 피처리 피처리.
B가 뭘 뽑든지 간에 뽑냐 안 뽑냐만 이제 영향을 주는 거잖아.
네.
그럼 P 구해볼까요? 자, A가 안 내려놓고 B가 내려놔야 되지.
네.
A가 안 내려놓고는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이요.
B가 내려놓는다 모르겠다. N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씁시다. 또는 A가 내려놓고 몇 분의 몇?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 곱하기 B도 내려놓는다.
내려놓는다.
이게 P겠죠.
A나 B 받을 확률이요.
음.
네. 또
Q는 누가 귤?
Q요.
Q는 B가 귤.
네.
그지? 그러면은 A가 내려놓고 B가 안 내려놓는다지.
내려놓고
지금 여기 내라고 쓴 거는 사실 A는 내려놓고 안 내려놓고가 다 몇 분의 몇이니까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이요.
그러니까 쓸 이유가 없고 당연히 여기 내가 내라고 쓴 건 뭐예요?
내려놓는 확률 맞죠?
B가 내려놓을 확률인 거지.
네.
그지? 그러면 일에서 그래 네.
A 빼기 네인가?
그럼 이렇게 되겠지?
오!
이 두 개가 그냥 어떻다?
그렇네.
같다.
같대요.
이게 끝입니다. 그럼 내려, B가 내려놓을 확률을 대충 X라고 합시다.
그렇네, 되네.
그럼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 X니까 X지.
네.
이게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X죠. 그러면 이분의 삼 X가 이분의 일이죠. 그럼 X가 삼분의 일이죠.
아,
그지? 근데 X가 삼분의 일인데 뭐야? 이게 뭐였어?
그게 A.
이게 X였잖아 지금 X.
네.
그러니까 P가 삼분의 일 나오는 거지.
네.
그리고 X는 B가 내려놓을 확률이잖아.
네.
내려놓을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는 N이 몇이면 되겠어?
네, 삼이네요.
삼. 끝.
와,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로.
이게 야, 이거 별로 안 어려워 이거.
아,
그러니까 너가 시후먼 헤딩했을 시간에 그냥 이거 풀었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지 않았을까. 별로 안 어려운 문제죠 실제로.
진짜 안 어렵네.
네. 그럼 삼분의 십이니까 곱하면 팔십. 끝.
이십팔 초 풀면 삼십오 초.
네.
예.
오케이. 컷!
자.